말씀 모든 구절 다 중요하고 다 좋지만 개인적으로 제일 꼭 붙잡아야 될 세 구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거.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다 이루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는 거. 자, 오늘 제목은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과 이십오 응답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먼저 서론에 방금 말씀한 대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요. 뭐냐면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다. 근데 이거는 분명히 맞는데 두 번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 이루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데 나는 왜 안 될까요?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다 이루셨는데 왜 내 삶에는 어려움이 계속 찾아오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데도 나는 왜 여전히 예수님 믿는 거 핍박받고 내 삶에는 왜 위기가 찾아올까요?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리스도를 붙잡은 여러분에게는 모든 문제가 왔다는 것은 재앙 저주가 아니고 이게 뭐냐? 이 모든 전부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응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예. 다 이루신 그리스도 붙잡은 여러분에게는 어려움, 문제, 사건 전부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에 요셉은 오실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을 붙잡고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았어요. 그런 요셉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애굽의 노예로 가게 되는 고난이 왔지만 그거는 요셉에게 저주가 아니고 응답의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래서 나중에 총리가 된 이후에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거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운이 좋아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생명을, 우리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인도하셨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와도 아, 이거는 저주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작이구나. 이 고백할 수 있을 만큼 그리스도를 오늘 확실하게 붙잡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붙잡도록 그리스도를 오늘 여러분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붙잡아야겠어요. 첫 번째, 영세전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이천 년 전에 태어나서 시작하신 분이 아니고 영세전에, 창세전에 그때부터 존재하셨어요. 이 사실을 여러분이 믿을 때부터 여러분에게는 모든 과거 재앙은 여러분과 상관이 없게 됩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니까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이 언제 계획하셨냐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 만들기 전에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하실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계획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인류는 다 원죄를 갖고 태어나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오시기 전부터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이다 약속하셔서 바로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 탄생, 태어나시기 전에도 구약에 있는 성도들은 이 오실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들은 구원받고 승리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자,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언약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가게 됐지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피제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신 이 피제사를 붙잡은 자들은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가게 됐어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도 예, 바벨론의 포로로 가게 됐지만 그곳에서 포로로 갔던 언약의 백성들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낳을 이름 임마누엘, 이 임마누엘의 언약을 붙잡은 자들은 다시 돌아와서 복음을 붙잡게 됐습니다. 이렇게 영세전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과거의 재앙은 이제 여러분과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붙잡을 게 뭐냐? 성육신 하신 그리스도.
구약에 예언하신 그리스도가 예언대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말 믿는 순간 여러분의 구원은 확정되는 것이고, 우리 안에는 흑암의 세력 악령이 영원히 떠나가고 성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영원히 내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영원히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돼서 다시는 우리는 지옥과 상관없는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 배경을 가진 자가 아니고 천국 배경을 가진 천국 백성 됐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은 게 아니라 섬기려 오신 거고 많은 사람을 위해 대속물로 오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는 거예요. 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우리가 영접을 한 우리는 어떤 자가 됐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선지자. 이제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나아갈 때마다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고 지옥 배경이 떠나가고 죄에서, 죄와 저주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 이제 여러분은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대사인 여러분입니다. 자, 세 번째로 붙잡을 게 뭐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인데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어요. 이 사실을 믿는 순간 여러분 어떻게 되냐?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받게 되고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구나. 이게, 이게 믿어질 때. 자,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뭐라 말씀하셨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것이다. 예. 지금도 오늘도 앞으로도 여러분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함께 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 이름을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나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보좌의 축복으로 이 언약을 지켜주신다 그랬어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붙잡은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 보좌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예, 예수 이름에 귀신이 떠나가고 치유가 되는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랬어요. 이 성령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보혜사라 그랬어요. 보혜사, 보혜사 성령. 자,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은 보혜사거든요. 근데 각각의 한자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해는 뭐냐? 은혜 주시고, 사는 가르칠 사자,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그리스도 붙잡고 지금 응답받는 모두 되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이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는데 다시 오신다 그랬어요. 재림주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여러분이 믿을 때 어떻게 되냐? 이제 미래의 재앙이 사라지고, 예, 여러분 미래에 대한 불안, 걱정, 문제 사라지고 이삼칠 살리는 응답이 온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다시 오신다 그랬거든요. 이 언약 붙잡을 때 여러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재림하신다고 하셨어요. 언제 재림하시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온다 그랬어요. 즉 세계가 복음화될 때 그때 주님은 다시 오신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저와 여러분들 미래를 놓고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그랬어요. 그 말은 이제 여러분들의 미래도 주님은 다 보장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은 미래가 걱정되지만 불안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의 미래를 하나님은 보장하셨습니다. 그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 잘 받으면 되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 그리스도는 재림주로 오시고 이제 심판주가 되실 겁니다. 심판주 그리스도. 불신자들에게는 지옥 가는 심판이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천국 가는 또 천국의 축복을 누리는 심판이에요. 자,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은 어떤 자들이냐? 천국 배경을 가진 자들입니다. 천국 시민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두 가지 시민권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대한민국 시민권과 천국 시민권. 근데 대한민국 시민권은 한 백 년짜리고 천국 시민권은 영원한 거예요. 위험한 나라 가면 대한민국 시민권으로는 안전 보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천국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오늘 강단처럼 세밀하게 끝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근데 죽어서만 가는 게 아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여러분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이 쫓겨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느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있는 곳에 임하고 먼 훗날 우리가 천국 가서 죽을 때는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심판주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그리스도는 영세전부터 끝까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오늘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올 수 있어도 그게 재앙이 아니고 시작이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우리 축복의 얘기 마칩시다. 어려움은 응답의 시작입니다. 예, 진짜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문제, 갈등, 위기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응답의 시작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